안녕하세요. 와이바이오로직스 주주 여러분, 박프로입니다. 아직 감기가 다 낫지 않아서 목이 조금 불편합니다. 여러분께 양해의 말씀 먼저 부탁드리고요. 어제 장 마감 후에 전환 우선주의 보통주 전환 청구라는 공시가 떴어요. 전환으로 발행될 보통 주식수 89만 5,828주 이런 공시가 떠서 걱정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 계셔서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내년 24년에 기대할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지금 그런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와이바이오로직스 12,800원에서 2만원까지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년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제공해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사례 잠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와이바이오로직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환사채죠. 전환 우선주의 보통주 전환 청구. 여러분들 전환사채 아시죠? 흔히 CB라고 불리는데 전환사채에서 주식으로 전환할 때 보통주로 바꿀 수도 있고 우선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전환 우선주라고 부르고요. 우선주에게는 보통주로 바꿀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우선주 한 주당 보통주 1점 이런 비율로 전환이 됩니다. 이것은 회사마다 정관마다 다를 수 있어요. 이 비율은. 그래서 이 회사에 돈을 빌려준 사람이 전환사채 성격으로 채권을 가지고 있다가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오르니까 나는 채권 대신에 주식으로 바꿔줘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 3천만 원을 빌려줬다. 그러면 이 3천만 원어치에 해당하는 주식으로 받는 겁니다. 현금 3천만 원이 아니라 주식으로 받는 거예요. 그 수량이 몇 주? 89만 5,828주. 그런데 특이한 건 보통은 이렇게 전환을 하면서 언제 팔겠다고 같이 공시를 하는데 이번에는 언제 상장하겠다고 밝히지를 않았어요. 보시는 것처럼 신규 상장 예정일은 미정이다. 확정이 되면 공시하겠다. 일단은 주식으로만 바꿔만 놨습니다. 이 물량을 언제 팔지는 모르는 거예요. 통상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바꿔서 상장하게 되면 물량이 많고 또 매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시장에는 단기적으로 악재입니다. 단기 악재예요. 단기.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상장 날짜가 아직 안 나왔고요. 제 생각에는 주가가 많이 오르면 나올 것 같은데 아직 상장 날짜가 안 정해졌고 89만 주, 사실 적다고 하면 적고 많다고 하면 많다고 할 수 있어요. 숫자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특히 최근에 와이바이오로직스 거래량이 하루에 800만 주, 1300만 주 이렇게 많이 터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89만 주 많은 숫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이 굉장히 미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에선 그래도 어쨌든 89만 주 이 자체가 많기 때문에 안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단기적으로 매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안 좋은 소식입니다. 안 좋은 소식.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갈수록 이런 물량들이 나올 확률이 높고 또 기관 투자자 의무 보유 물량 비중은 50%고요. 54만 주 정도가 있습니다. 1개월과 15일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무시해도 될 것 같고요. 이 54만 주가 조금 신경이 쓰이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가면 방금 보신 기관 투자자 의무 보유 물량 54만 주, 그리고 채권 전환사채 89만 주, 이래서 총 대략적으로 143만 주 정도가 물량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여러분들 추격 매수 자제하시고요. 가급적이면은 조정을 받았을 때 눌림을 이용해서 매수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하면 143만 주 폭탄 물량 위에서 쏟아질 수 있다. 그래서 추격 매수 자제하고 조정 받았을 때 눌림에서 매수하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어서 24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년에 와이바이오로직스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감기 때문에 제가 지금 코와 목 상태가 안 좋아서 계속 진행하는 게 힘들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잊지 않고 다음 영상 이번 주말에 꼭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이 손실 때문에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손실 복구하시도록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